야, 너 오면서 주변에 빈집들 봤냐? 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지만 괴담은 실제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통 공포라디오 채널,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구독자분이 일본 여행 중 한 흉가에서 겪은 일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현지인들도 꺼려하는 집. 삼 년 전 당시 공포방송 크리에이터를 하던 친구와 일본 여행 중에 겪은 일입니다. 그 친구는 수년 전부터 일본에 거주하며 일본 회사에 재직을 하고 있던 녀석으로 당시 일본 내에서도 나름 실시간 방송으로는 유명한 녀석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녀석이 거주하는 후쿠오카에 도착하자마자 녀석이 알려준 주소대로 열심히 길을 나섰고 곧 녀석이 거주하는 아파트형 원룸에 도착을 했죠. 그런데 지형이 참 특이한 게 그 아파트 건물을 제외하곤 죄다 논밭밖에 없는 데다가 오는 길에 택시를 타고 오면서 여기저기를 둘러보는데 제가 당시 기사님에게 여기는 오래된 집들이 많네요. 저런 곳에 아직도 사람들이 살아요? 라고 물어봤는데 방금 전에 보셨던 집들은 죄다 빈집이고 적어도 이십 년 이상은 사람의 발길이 끊어진 곳들이라며 이 동네는 진작에 망했어야 하는데 지금 가고 계시는 친구분이 사신다는 그 아파트 덕분에 아직까진 그럭저럭 버티고 있는 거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캐리어를 들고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니까 경비원으로 보이시는 분이 나오셔서 어떻게 오신 거냐 출입증 보여달라길래 저는 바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바꿔드렸고 전화를 받으신 경비원 분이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주시는데 첫 번째로는 해가 완전히 지고 나면 절대로 주변에 보이는 빈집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두 번째로는 밤 아홉 시 이후론 시끄럽게 떠들어서는 안 된다 였는데요. 둘 다 얼추 이유를 알 것 같아서 바로 수긍을 하고 바로 녀석의 집 앞까지 간 저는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 그 순간 바로 옆집에서 문을 열고 나오는 제법 추리한 차림의 젊은 여자와 눈이 마주쳤는데 와, 이런 깡시골에 저렇게 예쁜 사람이 있나 싶더라고요. 그 여자는 저한테 가볍게 목례를 하고는 김상의 친구이시냐고 제법 또박또박한 한국어로 말을 하길래 아, 네네, 오늘부터 삼 일 정도 머물 건데 잘 부탁드린다고 하고 방 안으로 들어온 저는 옷을 갈아입고 잠시 구름 과자를 먹으러 밖으로 나왔는데 그제서야 주변의 경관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외관 시설들도 나름 잘 돼 있어서 주차장도 있고 주변에 빨래방도 있고 편의점도 있는 걸로 봐선 젊은 사람들이 그래도 제법 살고 있나 보네 할 만한 그런 곳이었어요. 그렇게 저녁 일곱 시쯤이 돼서야 퇴근을 하고 집으로 온 녀석과 저는 편의점에서 산 위스키에 콜라를 섞어서 간단한 안주와 함께 즐겼고 피곤한 데다가 술까지 들어가니 졸음이 확 쏟아지길래 바로 누웠는데 녀석이 저에게 야, 너 오면서 주변에 빈집들 봤냐? 라고 하길래 어, 보긴 했는데 경비원분이 밤에 가지 말라고 하시던데? 하고 답을 했더니 야, 솔직히 이 동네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분위기 미치는 흉가들 많기는 해. 그런데 여기 있는 빈집들도 나름 초심자용으론 나쁘지 않은 수준이거든. 그렇게 운을 떼는 녀석의 목적은 역시나 자기의 방송에 저를 게스트로 써먹으려는 이런 사탄도 울고 갈 놈 같으니라고 저는 못내 들어주는 척 일어난 녀석을 따라갔습니다. 방송 장비들은 뭐 한국에도 공포방송 스트리머들이 제법 있는 편이라 한눈에 봐도 익히 알 법한 그런 것들이었어요. 고스트박스였나? 그리고 그 주파수 탐지기? 녹음기 같은 장비들을 주렁주렁 매달고 가는 녀석을 보면서 굳이 왜 이런 부질없는 짓에 목숨을 거는 건가 싶었지만 제가 주제넘게 나설 일은 아니었으니 직접 말은 안 했죠. 그곳은 제가 택시를 타고 막 이쪽 마을로 들어왔을 때 처음 봤던 빈집이었는데 낮에 들어올 때 봤을 때는 그냥 아, 빈집이네, 빈집이야 하고 말았던 게 해가 지고 나서 그 앞에서 봤을 때는 정말 들어가기가 겁이 날 정도였어요. 당장이라도 다 떨어진 창문을 비집고 사다코가 왁 하고 소리를 지를 것 같은? 물론 녀석은 별거 아니라는 듯 엄지를 척 세우면서 당당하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혼자 일본말로 썰라썰라 하면서 녹음기를 켜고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길 한참 녀석이 제 앞으로 와서 녹음기를 켰을 때 정확히 들었거든요. 녀석이 일본말로 중얼거린 건 곤니치와 안녕하세요, 마타키 마시타, 또 왔어요 였는데 이 두 번째 또 왔어요 부분에서 정확하게 멘도네아스, 귀찮은 녀석, 데테코다사이, 나가주세요. 저는 솔직히 방송 보면서 에이, 이런 거 다 주작이지 말이 되나? 하던 사람인데 이걸 제 귀로 직접 들으니까 와, 이거 진짜였구나 하면서 놀랍기만 했더랬죠. 하지만 녀석이 다음 컷을 들려줬을 땐 저와 녀석 둘 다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아나타노 하나시오 키이테 구다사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 다음 들려온 대답은 와레와레와 고로사레타, 우리는 살해당했어. 고로스요 아나타타치, 죽일 거야 너희들. 녀석은 이 대답을 듣는 걸 끝으로 황급히 장비들을 챙겨서 바깥으로 허겁지겁 달려나갔고 저도 얼추 위험한 상황임을 눈치채고 바깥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그 순간 그 다 썩어가는 나무로 된 미닫이 문이 쾅 소리를 내면서 닫혔습니다. 저는 완전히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고 바깥에 있을 녀석에게 빨리 문을 열라며 소리를 지르고 문을 발로 차고 아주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그때 제 뒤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이렇게 얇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의 얄쌍한 목소리로 도코에이크, 어디가? 그와 동시에 제 뒷덜미를 낚아채는 굉장히 차갑고 섬뜩한 촉감의 손. 저는 두려움도 잊고 천천히 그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제 눈에 보였던 건 얼굴이 아닌 사람의 눈. 사람 눈이 맞는데 사람 눈이 이렇게 크다고? 그것도 붉은색으로 흰자가 충혈된 그런 눈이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는 모습을 끝으로 정신을 잃었죠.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 제 눈에 보이는 건, 그러니까 아마 그 빈집의 거실 정도로 추정이 됐었는데 뭐 다 떨어진 샹들리에 비슷한 거에 거미줄과 먼지의 향연으로 가득한 집기류들이 보였었으니까요. 몸을 추스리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난 저는 몸에 묻은 먼지를 털어내다가 어디선가 느껴지는 인기척에 고개를 돌린 그곳은 주방으로 보이는 곳이었고, 그 어둠이 짙게 깔린 상황에서도 선명하게 보이는 평범한 옷차림의 가정주부, 앞치마를 두른 듯한 뒤태에 뭔가 기분이 좋은 듯 내는 흥얼거리는 노랫소리, 그리고 그와 함께 들려오는 식칼로 무언가를 숭숭 썰어내는 소리. 내가 지금 정신을 잃은 상태로 꿈을 꾸는 건가? 하는 생각도 잠시였습니다. 갑자기 바깥에서 무언가로 문을 잡아뜯는 소리와 함께 녀석의 목소리가 들렸죠. 금방 꺼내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라는 다급한 녀석의 목소리가요. 이야기가 제법 길어서 다음 편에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일이 열한 시에 벌어졌길래 제목이 열한 시에 벌어졌다일까? 궁금하시면 다음 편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